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일 번부터 지금 이렇게 곱셈에서 구멍이 뽕뽕뽕 나 있는데 우리 함께 채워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몇백 팔 곱하기 육을 했을 때 사천이백 몇십 팔이 나왔네요. 육을 일의 자리부터 해서 차례로 곱하면 됩니다. 자, 팔 곱하기 육은 어때요? 사십팔이죠? 그리고 영 곱하기 육은 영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사십팔이 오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백의 자릿수 곱하기 육을 했을 때 이것이 그 앞에 있는 사십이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몇 곱하기 육을 하면 사십이가 나오나요? 칠, 육, 사십이라는 걸 찾을 수 있으니까 칠이 오면 되겠어요. 칠백팔 곱하기 육이 사천이백사십팔이다 라는 식을 완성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오백이십 몇 곱하기 사를 계산했더니 몇 천백사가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사를 십의 일의 자리랑 곱했을 때 그때 곱의 일의 자리가 사라는 얘기입니다. 어, 선생님 그냥 일 아니에요? 그럴 수도 물론 있겠지만 그러면 이 곱하기 사를 한 팔이 그대로 와야 되는데 팔이 아니라 영이 나왔다라는 거는 일의 자리에 계산해서 올림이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 곱하기 사를 하면 팔인데 여기가 영이 됐다라는 거는 얼마큼이? 이만큼이 올림이 됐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일의 자리 네모 곱하기 사를 한 것이 이십사가 나왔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답니다. 즉, 얼마? 육, 사, 이십사. 여기가 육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 사, 팔에다가 이를 더해서 십이 되겠고 오, 사, 이십에다가 일을 더해서 이십일, 즉 이천백사가 나온다 라는 거 완성할 수 있고요. 자, 세 번째는 보니까 몇십 몇 곱하기 이십구가 이렇게 처음에 팔백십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두 자릿수 곱하기 처음에 구를 했을 때 팔백십이 나왔는데 이 계산만 한번 떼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몇십 몇 곱하기 구가 팔백십이 나왔다라는 거. 헉, 일의 자리가 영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일의 자리도 영이 나와야 되겠고요. 자, 몇 곱하기 몇을 했을 때 이것이 팔십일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구, 구, 팔십일. 아하, 바로 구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십 곱하기 이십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구십 곱하기 이십을 계산하면 되는 거죠. 그럼 그냥 우리 친구들이 편하게 구십 곱하기 이를 하고 그러면 얘는 얼마예요? 영을 십의 자리에 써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원래 이십을 곱한 거랑 같으니까 자리를 정말 잘 챙겨줘야 돼요. 그러면 이, 구, 십팔이니까 이렇게 백팔십을 쓰지만 사실은 얘는 천팔백이 되는 거죠. 그런 다음 같은 자리끼리 더하면 영, 일, 그 다음에 십육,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은 이. 자, 구십 곱하기 이십구는 이천육백십이다 라는 곱셈식을 완성할 수 있겠네요.